안녕하세요, 므브테이너입니다. 저희 이번에 오 호 설치했는데요. 저희가 이 호 설치하고 삼 번, 사 번은 이제 아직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다섯 번째 이제 설치를 했는데, 설치한 거 한번 설명드리고, 예, 설명드리면, 지금 여기 이제 삼육 컨테이너는 이제 창고로 고객님이 이제 이렇게 갖다 놓으셨고, 참고로 여기 이제 건축으로 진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삼육 컨테이너 갖다 놓으셨고, 저희 제품 이제 이렇게 해서, 예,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저희 이 호 설치할 때도 그렇지만 제품이 같다 보니까, 예, 설명하, 설명을 크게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토목하는 부분들 궁금하신 점이 이제 좀 많으신 것 같아서 그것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고객님 땅 같은 경우는 그 도로 쪽에 시관로가 이제 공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정화조 매립을 안 하고 그 관로로 바로 나가게끔 이제 이 배수 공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수도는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예. 지하수가 아니라 여기는 오수관로 하면서 상수도 같이 들어와 있는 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바로 오수관로로 연결되는 똥간이고요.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집수정인데, 이제 저희 생활배수 있잖아요. 싱크대 그리고 샤워 이런 부분들이 집수정을 통해서 오수관로로 같이 연결되는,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예. 그리고 설명드릴 게, 예. 아, 가격적인 부분 계속 또 여쭤보셔서 설명드리면은, 저희 이제 제품 같은 경우는 부가세 포함해서 삼천육백삼십만 원이고요. 어, 이제 옵션이 이제 싱크대 같은 경우가 옵션이 이제 오십만 원부터 대략 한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까지 싱크대 가격이 이제 형성되거든요. 그래서 이 싱크대랑 그리고 식탁 그리고 커튼 요렇게 이제 옵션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다 포함해서 사백만 원 정도 이제 나왔었어요. 예. 그래서 안에 또 똑같아 가지고 한번 그래도 보시죠. 네.
그래서 아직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예, 커튼을 치면 조금 화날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고객님께서 이제 커튼은 별로라고 하셔서 그 커튼을 이제 안 하고 뭐 블라인드를 하셔도 되는데, 예, 그 부분은 이제 고객님이 선택하시는 거니까, 예, 저희 장판이랑 전기랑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 아직 청소 안 하셔서, 예, 신발을 신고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식탁 등이나 뭐 식탁이나 이런 건 이제 식탁 전기는 다 포함이고, 창호 그리고 현관문, 예, 화장실 이렇게 다 포함이고요. 그때도 이제 분전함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저희 메인선은 이제 이 전기 컨테이너 안에 있는 모든 전기를 동시에 틀었을 때 대략 육천 와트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십 스퀘어로 이제 외부로 빼는 선을 십 스퀘어로 연결해 놨고, 그래서 저희 컨테이너를 어, 전기를 연결하실 때는 십 스퀘어로 연결해 주시는 게 이 컨테이너 사용했을 때 모든 전기를 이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전등, 전열, 인덕션, 화장실, 난방으로 이렇게 이십 암페어로 다 나눠놨고요. 예, 메인은 오십 암페어니까요. 이렇게 쓰-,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기가 떨어질 일은 없어요. 예, 그래서 다 분배를 해놨기 때문에. 예. 예. 뭐 화장실도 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이제 화이트로 하나 들어가는 게 있는데 그때는 좀 설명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예, 그냥 영상으로만 한번 보시고. 예. 아, 그리고 저희 설치할 때 이제 그 설치 비용이 있는데요. 예. 이제 나오시죠. 설치 비용이 저희 이제 기초석하고 저렇게 스텐판하고 인건비 이제 저하고 지금 영상 찍어주는 저희 한 팀장하고 둘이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오후에 상차를 해서 오전에 이제 도착해서 작업을 해요. 그래서 그 설치비 같은 경우는 이제 인건비 자재값 포함해서 이제 칠십이만 육천 원이 나와요. 예, 크레인은 이제 현장에서 불러야 되니까 육십만 원에서 대략 칠십만 원 이제 오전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그건 이제 건축주님이 지불하시거나 아니면은 저희한테 그냥 일괄로 해서 예, 지불하시거나 그 부분은 이제 마진을 저희가 안 남기고 그냥 그 설치비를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옆땅 같은 경우는 이제 쇠석으로 십오, 십오 밀리미터 같아요. 예, 쇠석으로 이렇게 땅을 해 놓으셨어요, 건축주님이. 예. 이제 바닥 레벨이 이제 안 맞다 보니까 시간이 한 네 시간 정도 걸렸는데, 예, 요렇게 설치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제 두 개 연동을 하는 건축주님이 계셔서 그 부분은 이제 한 팔, 호점 정도는 예, 두 대로 연장을 해가지고 예, 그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저희가 매번 영상을 못 찍고 이제 띄엄띄엄 찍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똑같다 보니까 영상이 이제 의미가 있나 싶어서 조금 다른 것들만 이제 찍을 예정입니다. 예. 아무튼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므브테이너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